네, 안녕하세요. 1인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 오늘은 좀 자극적인 소재가 될 수도 있는데 사표 낼 자신이 없다면 이라는 어떤 주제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그 코로나 때문에 실제 임금을 못 받으신 분들도 많고 또는 그 본인의 역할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다가 사표를 내시려고 하신 분들도 많은데 사표 낼 자신이 좀 없으시거나 이런 분들이 있으시다면은 분명히 본인의 개인 사정은 있으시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한 번쯤 읽어보시면 좋을 글이 있어가지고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1인기업 아카데미 여기 제가 운영하는 카페인데 거기에 있는 제 글인데요. 저도 우연히 어떤 글을 읽었는데 너무 공감이 돼가지고 그거를 좀 활용해서 제가 글을 써봤습니다. 그래서 당신에게 돈을 벌 수 있는 실력이 없다면, 그러니까 사표를 내는 거죠. 사표 낼 실력이 없다면 하루 한 시간이라도 그 혼자서 돈을 벌고 있는 분들 옆에 붙어있는 열정이라도 좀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최근에 제가 부동산 투자도 많이 하고 또 부동산 관련 공부도 많이 하는데 굉장히 똑같은 지식을 저도 전달을 해드리고 하고 있는데 굉장히 빠르게 결과물 내신 분들 보면은 그 강사 옆에나 아니면은 실제 본인이 판단했을 때 아, 이 사람이다라고 하는 분 옆에 계속 물어보고 어제도 밤 11시, 12시까지 통화를 했는데 사실 조금 와, 이렇게 전화를 주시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귀찮게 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결과물은 또 바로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은 그런 실력이 있는 사람한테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비용을 들이던 아니면은 다른 사례를 하던 이래서 옆에 붙어있는 열정이라도 저는 있어야 된다고 분명히 생각합니다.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저도 최근에 여러 가지 부동산 공부를 할 때 저보다 뛰어나신 분들한테 사례금도 당연히 드리고요. 어떤 그 물질적으로 쿠폰이라든지 이런 것도 꾸준히 드리니까 굉장히 많은 걸 알려주시더라고요. 근데 그 붙어있을 수 있는 열정도 없으면은 그 사람이 알려주는 게 있어요. 그냥 그래도 붙어있을 수 없으니까 그래도 요거라도 좀 한번 해봐라 라고 해서 한두 개를 알려줘요. 예를 들면 지식산업센터 같은 경우에는 그럼 지금 본인이 당장 투자 못하면은 오늘 내가 한 세 군데 알려줄 테니까는 거기에 연락해보고 갔다 봐라 라고 하면은 갔다 오지도 않아요. 예. 그게 기초거든요. 이게 뭔가를 상대가 알려줬는데 그거를 2, 3일 내에 시도를 안 하고 해도 그 피드백을 안 주잖아요. 그럼 상대는 그 사람에 대해서 좀 안 좋게 보고 금방 더 이상 뭐 이야기를 하려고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시도하려는 기초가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시도하려는 기초가 안 돼요. 예를 들면은 실천을 못 해요. 뭐 알려주는 거에 대해서. 그러면 최소 대화할 때, 식사할 때 기본은 좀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최근에도 그 저희가 뭐 지식사업센터 관련해서 세미나하고 뒤풀이를 할 때 기본을 안 지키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 차례가 아닌데 저희가 순서로 돌아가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계속 본인 이야기만 하고 어떻게 보면은 들어야 되는 입장이신데 자꾸 이야기만 하시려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는 사실 정보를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을 못 지키신 분들은 정말 같이 가기가 어렵고요. 그리고 만약에 이런 기본도 못해요. 본인이 어떤 그 분위기 파악도 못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면은 정해진 시간, 뭐 강의 시간 딱 맞춰서 오시기보다 한 30분, 1시간 일찍 오셔서 앉아 있으면은 뭐라도 알려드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더 늦게 퇴근하신다거나 강의 끝나고 잠깐이라도 더 앉아 있으면은 더 알려주셔야 된다. 알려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능력도 안 되고 사표 내실 능력이 안 된다. 그러면 기초라도 되는데 기초가 안 되면은 불만 갖지 말고 잘 되려거든 더 귀찮고 번거로운 일들, 남들이 안 하는 거, 일찍 나온다거나 그 상대방한테 찾아가서 배움을 요청한다거나 그런 것들 찾아서 이겨내야 된다. 근데 이런 것들 하신 분들은 사실 성공을 안 하고 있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뭐 돈이든 어떤 인맥이든 아이템에 대해서 이런 분들 이미 다 자리를 다 잡으셨거든요. 그런데 비슷한 질문이나 어떤 비슷한 컨셉에 대해서 자꾸 물어보시길래 제가 글을 한번 써봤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본인이 이런 분류의 사람이 아닌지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요. 이런 분류의 사람이라면은 좀 성향을 바꾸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